젤리야, 너무 더워? 가을 날씨가 아니지? <laughs> 너무 더워. 에어컨 바람 오는데 누워있는 거 봐. <laughs>
그래.
잘 먹습니다.
우리 눈이 좀
피곤한 개가 행복한 개. <laughs> 맞지?
응.
<laughs> 녹았어.
피게 행객. <laughs>
<laughs> 너무 피곤해.
산책 갈까?
가고 싶어? 피곤한 거 아니었어?
얼굴 왜 그래?
<laughs> 얘 지금 눈에 잠이 가득한데.
산책 갈까?
아니야, 옳지. 오고오고오고오고오고오고 가자, 가자. 먹고 싶어, 친구. 차에 가서 간식 줄게.
왜?
이래가지고 어느 세월에 까먹어.
못 까먹어.
<laughs> 웃어야지. 나 좋아. 찰리 낮잠 다 잤어? 안에 들어갈까? 응? 추우니까 안에 들어갈까? <laughs> 아무 생각이 없어? <laughs> 잠 잘 잤으면 손. 응? <laughs> 아이고, 너무 곤히 자고 있네.
괜찮니?
불을 좀 낮춰야 될 듯.
좀 많이 맞췄는데? 귤이 별로 안 좋은데?
매운 등갈비.
안 매워?
맛있다.
맵지?
거의 지옥에서 온 등갈비. 진짜 매워. 찰리 으르렁거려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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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아, 예쁘다.
와.
10시다, 여봉 이제.
마지막 날이라서 아쉬워가지고. 지금 몇 시지?
11시 24분.
11시 24분에 야식을 먹을 거야. 다이어트 내일부터! 우리의 유일한 할로윈 아이템. <laughs> 짠!
짠.
차가워. 맛있다. 아, 내일 아침에 배 아픈 거 아니야?
왜?
아까 불 등갈비 너무 매워서.
몇 개 더럽게 맵더라. 저 양념 어떻게 뭐하지?
<laughs>
<laughs> 젤리야? 젤리! 젤리!
지금 귀 나간 거 아니야? 어?
너 젤리야. 귀 안 나갔지?
<laughs> 껌 줄까?
간식? 응.
어, <laughs> 괜찮아. 반응 완료. <laughs> 와, 젤리 귀 피로하겠다. 귀 마사지 해줘야겠다, 오늘.
짱이요.
귀가 너무 <laughs> 힘들었어.
<laughs> 아니, 그래서 우리가 있으라 했잖아, 이게. <laughs> 니가 따라와가지고.
안 돼, 너 곶감 못 먹어. 벤티큐? <laughs> 핫도그. 맛은 괜찮은데. 우리 집에 있을 땐 절대 이 시간에 이런 거 안 먹잖아.
응. 먹어요, 뭐.
안 먹어. 소세지 없잖아.
니는 뭐 맨날 안 좋은 건 다 안 먹더라.
근데 안 먹으면 되잖아. 어? 기스 났어?
어디? 어?
어.
키스 났어요.
아, 짜증나.
키스요.
관리 똑바로 안 하나? 보글보글 맛 좋은 누룽지.
소리에 총통 누룽지.
여기서 들리지 않나?
그래서 뭐 바로 올라와야 되는데 <laughs> 안 올라오면
엄청 빨리 뛰어가면 되지.
엄청 빨리 해서 갈 수 있겠어. 지금 뭔데? 저 네가 멜래?
젤리야, 우리는 왜 이런 경품 추첨은 안 되는 걸까? 또 비 온다. 누가 날씨 악마지? 젤리인가? 에휴. 젤리 비가 와서 <laughs> 머리가 다 납작해졌어? <laughs> 피곤하지?